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천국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사모하겠습니까? 천국이 가고 싶지도 않은데 어떻게 천국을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이 세상이 그렇게 좋은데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억지로 천국에 집어 던진단 말입니까? 가고 싶지도 않은데 하나님의 억지로 우리를 천국에 발로 차서 집어넣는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애굽에 남은 사람들 많이 있었습니다. 주여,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페르시아에 남아서 산 사람들 많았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 중에 천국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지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 많았습니다. 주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 천국이 있다, 확실하게 있다. 그러나 원하지 않는 자는 들어갈 수가 없도다. 소망하지 않는 자는 들어갈 수가 없도다. 바라지 않는 자는 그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도다. 천국에는 아무 조건이 없도다. 돈으로 가는 것 천국 아니요, 능력으로 가는 것 천국 아니요, 힘으로 가는 것 천국 아니다. 그러나 원하는 자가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다. 바라는 자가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다. 너희가 이 세상의 삶을 원한다면 천국은 열려지지 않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기를 원하느냐? 천국은 열려지지 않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 명예로운 자리를 원하느냐? 천국은 열려지지 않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희는 천국을 경험하지 못해 볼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페르시아를 떠나듯이, 우리가 이 나라를 포기하지 않듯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는 사람이 있느냐? 오늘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위로부터 아래로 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가 만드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완성된 나라란다. 누구든지 원하는 자에게 그 나라가 임하게 되리라. 그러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초막에 있어도 빈들에 있어도 궁궐에 있어도 부하나 가난하나 주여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말하듯이 주님 죽어서 가는 것도 아니요, 주여, 저 어딘가에 극락이 있는 것도 아니요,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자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원하는 자에게 오늘 지금 여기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나는 돈으로 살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부귀와 명예도 싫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한 가지, 내가 바라는 것 한 가지, 내가 소망하는 것 한, 한 가지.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싶습니다. 나는 천국을 살고 싶습니다. 나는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처럼 세상에 빠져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여 천국을 살고 싶습니다. 주여, 나는 술람미의 여인처럼 그 솔로몬 왕을 따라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싶습니다. 주여, 이 세상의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다 거짓되고 헛되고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주여, 나는 영원한 하나님의 평화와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와 영원한 하나님의 안식과 영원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간구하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세상에서의 삶을 내가 수십 년 살아봤지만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신속히 날아갑니다. 애통과 가슴 아픔과 외로움과 공허, 공허함과 경쟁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행복이 있는 줄 알았더니 탕자처럼 아버지의 것을 훔쳐서 나가봤지만 이 세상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평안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안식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돈을 가져도 불안하고, 집을 가져도 불안하고, 차를 가져도 불안하고, 주여, 핸드폰을 가져도 늘 불안한 뿐입니다. 보험을 들었어도 주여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두렵고 무섭고 재산이 늘어갈수록 더 불안하고 능력이 늘어날수록 더 불안하고 높은 자리로 갈수록 더 불안하고 가지면 가질수록 더 염려와 걱정이 늘어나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이라는 것을 내가 이제야 알았습니다. 주여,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누군가한테 다 물려주고 가야 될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내 뒷사람이 나를 죽이고 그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주님, 죄인의 꾀에 빠지지 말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고 주여 하나님, 시냇가에, 하나님의 천국 시냇가에 심겨지게 하소서. 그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시냇가에 심겨져 주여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은혜 안에서, 평화 안에서, 안식 안에서 살아가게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그러나 돈 있는 사람들을 살펴봤더니 불안하던, 정신병에 많이 걸려요. 자녀들이 재산 싸움을 하는 날 정신이 없습니다. 주여, 그 돈이 사라질까 염려와 근심과 걱정뿐입니다. 부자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걸 한 번도 보지 본 적이 없습니다. 로또를 맞으면 행복하리라. 로또를 맞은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역사가 한 번도 증명해 보지를 못했습니다. 높은 자리를 가면 행복하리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비참하게 다 감옥으로 끌려가고 사형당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했지만 그 사람들이 결국 돌을 던지며 물러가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무엇이 안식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무엇이 나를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돈과 권력과 힘과 인기와 명예가 나에게 안식과 평안을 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주님, 페르시아에서는 평안이 없습니다. 나의 땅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나의 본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버지가 계신 그곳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탕자 생활에서는 평안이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 사람들은 짓밟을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돼지밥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능력이 없으면, 인기가 없으면 사람들은 짓밟고 나를 쫓아낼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의 집에서 살아갈 때는 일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항상 은가락지를 금가락지를 끼고 좋은 세마포 옷을 입으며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라. 천국은 침략하는 자의 것이니라. 천국은 들어오기를 갈망하는 사람들의 것이니라. 천국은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것이니라. 천국은 너희에게 주어져 있으나 그 천국을 들어오기를 갈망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의 것이니라. 누구에게나 천국이 주어질, 주어지지만 누구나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다. 예복을 입고 그 나라에 들어오는 사람은 많지 않도다. 너희는 세상으로 가는도다. 넓은 길로 가는도다. 그러나 그 천국을 사모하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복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게 되리라. 주님, 우리가 정말 바라는 것이 이 땅에서의 삶입니까? 주님, 우리가 정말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성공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성공과 부귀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가진 자는 천국을 잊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 가기 싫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버린 자는 이 세상의 명예와 이 세상의 쾌락과 이 세상의 행복을 버린 자는 지금 즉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회복시키리라. 내가 너를 살려주리라. 내가 너를 먹여주리라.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나의 딸이다. 내 나라에 사는 자는 내가 먹이리라. 내 나라에 사는 자는 내가 입히리라. 내 나라에 사는 자는 내가 책임지리라. 영원히 내가 너를 돌보리라. 이 나라는 지금 임하는 것입니다. 죽기 전에 임하는 것도 아니요, 죽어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봤더니 이게 꿈꾸는 것 같았도다. 사, 이게 정말 꿈인지 생신지. 하나님의 나라를 만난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게 꿈인지 생신지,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을 봐도 하나님이 보이고 꽃을 봐도 하나님이 보이고, 주여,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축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세상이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세상이 아닙니다. 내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경험으로, 내 신앙으로, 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온 믿음으로, 하늘로부터 온 은혜로, 하늘로부터 온 구원으로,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천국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살아있는 상태로 천국을 누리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여, 이것이 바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아니시겠습니까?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렇습니다. 오늘 천국이 임한 사람은 주여, 육신의 옷을 벗고 신령한 옷을 벗는 날, 신령한 몸을 입는 날만 있지 죽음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지옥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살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선 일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영광과 찬송과 존귀와 감사만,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만 하면 됩니다. 주여, 먹고 살기 위해 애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주여, 바쁘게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쉬지 못하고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갔지요. 돈을 벌어도 돈 쓸 시간이 없고 시간이 많으면 돈이 없는 인생. 주여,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돈이 있어도 쓰지 못하고 시간이 있어도 누리지 못하는 불쌍한 인생이 세상 사람 아니겠습니까? 안식이 없습니다. 평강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찬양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은혜를 살아가는 사람은 그때는 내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마치 나의 인생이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 힘들고 아프고 늘 노력하고 수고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은 마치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게 꿈인지 생신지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늘 주님이 나에게 비전을 주시고 늘 주님이 나에게 아름다운 세계를 이루어 주셨도다. 내 입에서는 찬양이 가득하고 내 삶에 기쁨이 넘쳐나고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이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나는 기뻐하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렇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이 세상을 결연하게 끊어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오늘 즉시 지금 여기서 천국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습니까? 내가 너를 먹여주리라. 내가 너를 책임지리라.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 될 수 있습니까? 그래, 내가 너의 돈이 되리라. 내가 너의 기업이 되리라. 내가 너의 생명이 되리라. 그것이 바로 레위지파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주여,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무렇게나 대충 막 살다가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일생에 천국을 사모해 본 적이 없는데, 일생에 천국을 그리워해 본 적이 없는데, 주님 다시 오실까봐 벌벌 떨며 겁만 내며 살았는데 이 땅이 종말이 될까봐 더 누리고 더 먹고 더 살다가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홀랑 천국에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에 간단 말입니까? 일평생 천국을 사모해 본 적이 없는데, 일평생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본 적이 없는데, 일평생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고 예수님 오시는 걸 그렇게 싫어한 사람이 어떻게 영원히 예수님의 집에서 함께 산단 말입니까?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이 땅을 사랑하는 사람은 천국을 사랑할 수가 없고, 주여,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은 전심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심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부를 원하시고 전심을 원하십니다. 네가 정말 천국을 살기를 원하느냐? 예, 주님. 오늘 당장 내가 너에게 천국을 내려주리라. 천국이 임하게 하리라. 원하느냐? 아니요, 주님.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조금 더 살다가 갈게요. 세상을 더 누리다가 갈게요. 그러냐? 그럼 나는 이 완성된 천국을 싸들고 다른 사람을 찾아가겠노라. 주여, 하나님이 하늘에서 찾습니다. 누가 나의 나라를 원하느냐? 누가 나의 은혜를 원하느냐? 누가 나의 돌봄을 원하느냐? 단 한 사람도 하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땅만 바라보며 세상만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는 단 한 사람, 그들은 창녀였고, 그들은 삼십팔 년 된 병자였고, 그들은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문둥병자였고, 그들은 세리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모퉁이, 버림받은 돌들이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었다는 것을 너희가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선 별 볼 일 없어서, 이 세상에선 버림당했어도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이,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들은 모두 천국에 이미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살만합니까? 천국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행복합니까? 천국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일이 잘 풀립니까? 천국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여, 우리는 고난을 통해 천국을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세상의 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픔을 통해 사람의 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상처를 통해, 아픔을 통해, 고난을 통해 진짜 세계를, 진짜 사람을 알게 됩니다. 다 악취나는 세상이요, 다 썩은 세상이요, 다 이기심과 질투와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욕망의 화신들이요, 욕심덩어리들이요, 죄의 장아찌들임을 우리는 그 이 세상의 현실을 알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주여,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소서. 초막이나 빈들이나 궁궐이나 그 어느 곳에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소서. 내 육신이 초막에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시고, 내 육신이 왕궁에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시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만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만 살게 하소서. 주여, 나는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주여, 나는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등록된 하나님의 나라 성도요, 등록된 하나님 나라 백성이요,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도 좋사오니 주여, 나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것을 갈망하지 아니하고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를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본향의 성도들, 이름만 본향의 성도들이 아니라, 교회 이름만 본향의 성도들이 아니라 정말 천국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천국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이 땅에서 천국을 전하며, 이 땅에서 천국이 있음을 우리의 삶과 인생으로 보여주는 본향의 성도들, 이 땅을 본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본향으로 생각하는 본향 찾는 사람들, 본향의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광야에서도 천국은 임합니다. 들판에서도 빈들에서 천국은 임합니다. 주여, 천국은 만들어가는 세계가 아닙니다. 노력하는 세계가 아닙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완성된 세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마치 신랑이 신부를 위하여 준비한 그 세계가 바로 천국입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에게 천국이 임하게 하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천국이 임하게 하소서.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에 주여 천국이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소서. 마치 꿈꾸는 것 같은 인생이 되게 하시고, 주여 아버지, 입에는 찬양이 가득하고 가슴에는 평강이 가득하고 삶에는 노래가 가득하고 기쁨이 가득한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굿네이버스 이사 발족식이 있습니다. 주여, 모든 상황과 순간들, 모든 것들 잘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이 나라 이민족의 소외된 이웃들을 교회와 굿네이버스 잘 협력하여 지역에 소외된 아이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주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발족식이 잘 돼서 이 분당 성남지방에 주여 보이지 않는 우리 외롭고 힘든 이웃들을 잘 교회를 통해서 섬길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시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일정이 모든 순서가 은혜 위에 은혜, 믿음 위에 믿음, 축복 위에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